굼벵이 저거 잡아가 팔아라.
어?
잡아가 팔아라.
곰뱅이가 너무 많아. 와.
저 고랑에도 저기도 큰 거 있다 이봐.
뭐 고구마는 안 나오고. <laughs>
어? 이거이 나오겠나 이거? 어?
몰라 이봐 지렁이 봐라. 지렁이도 이렇게 크다. 뱀장어 많아다 지렁이가.
지렁이가 있으면 밭은 좋아.
이봐. 이봐 지렁이가 뱀장어 많아 이봐.
이고.
지렁이 바글바글하다.
보영이는 저기 도망간다.
지렁이 바글바글.
어?
작년에는 보자. 신동미가 이거 두 줄 심었나 세 줄 심었나.
어.
근데 고구마도 많이 달렸고 고구마 좋았거든.
어.
약을 안 쳤잖아. 토양 살충제 아저씨.
근데 원래는
저쪽에는 잘 됐은가?
아니다. 똑같아.
그것도 그래.
똑같아.
응.
아이고, 새카만 모기들이 막.
많다.
모기 많다, 새카만 모기가.
오가 집에 가자.
응? <laughs>
응. 없대.
깊게 파봐.
회장.
없어.